안녕하세요. 저는 포토그래퍼 임종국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사진을 계속하려면 라이트룸이나 캡처원을 사용해라 입니다. 그 첫 번째 이유로 사진을 찾고 보기가 편하다입니다. 총 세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이유를 이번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고 두세 번째 이유는 다음 영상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왜 라이트룸이랑 캡처원을 사용해야 되는지 우선
그 첫 번째 이유로 사진을 관리하기가 편합니다. 여기서 관리하는 거는 사진을 보고 찾고 하는 등의 관리를 말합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이제 제가 편리하다고만 얘기를 들어서 아, 편리하구나 이렇게만 알고는 좀 실감을 하질 못해요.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아, 이게 엄청 편리하구나 이거를 실감을 해야지 여러분들이 직접 이제 쓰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건데,
라이트룸이나 캡처원을 사용하지 않고 컴퓨터 폴더 안에서 사진을 찾아보는 경우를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.
자, 외장 하드 여기서 지금 이 퍼스널 프로젝트라는 데 사진을 제가 모아놨습니다. 그래서 퍼스널 프로젝트 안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많은 사진 폴더가 있고, 여기 보면은 또 요 안에 또 폴더가 있고, 뭐 사진이 하여튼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요 안에 마우스가 없어서 여기 안에 들어가면 또 뭐 저는 캡처원을 써가지고 요 캡처원에서 생성되는 템플릿이거든요. 여기 저장할 때 쓰는 그런 식으로 이렇게 저장이 돼 있습니다. 하여튼간 요 제 개인적으로 작업하는 사진들을 저기다 다 모아놨어요. 폴더 하나에. 폴더 하나에 저렇게 모아놓고, 저렇게 폴더 하나에 모아서 정리하는 방식은 유튜브에 올라가 있죠. 그래서 어떻게 저렇게 정리하는지는 제가 여기서 설명을 안 하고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. 그러면은 여기서 사진을 뭐 하나 보려고 하면은 보통 그냥 요 폴더에서 보려고 하면 어떻게 돼요? 지금처럼 이렇게 찾아서 이거를 이렇게 누르잖아요. 자, 여기 사진을 보겠습니다. 언제 이걸 다 이렇게 찾아서 내가 지금 원하는 거를 찾아서 한번 보고 싶은데 폴더에서는 우선 찾기도 힘들고 저렇게 안에 다 들어가서 찾아야 되고 보려는데도 한참 기다려야지 보려면 굉장히 힘들어요. 자, 그러면은 캡처원이랑 라이트룸은 어떻게 다른지 그냥 한번 좀 보여줄게요. 자, 요거랑 라이트룸을 아예 킬게요. 라이트룸 클래식을 켜서 프로그램을 키면은 파일을 열어야 되거든요. 네, 캡처원이나 라이트룸에서 여는 파일의 이름이 카탈로그라는 파일입니다. 그 이름이 카탈로그라고. 엑셀은 엑셀 프로그램을 띄워서 엑셀 파일을 열지요. 그거랑 똑같아요. 캡처원이나 라이트룸도 여는데 연 다음에 파일을 열어야 되는데 그 여는 파일 이름을 카탈로그라고 불러요. 캡처원이랑 라이트룸이 이렇게 보입니다. 제가 두 가지를 같이 설명하는 이유는,
라이트룸 사용자도 계시고 캡쳐원 사용자도 계셔서 둘 다 설명을 드리는 것도 한 가지 이유이고, 또 두 프로그램이 굉장히 비슷해요. 그래서 두 가지 프로그램을 동시에 같이 빠르게 배울 수가 있습니다. 그렇게 두 개의 프로그램을 배움으로써 두 프로그램의 장단점도 빨리 파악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
자, 아까 전에 폴더에서 사진 찾는 거 봤죠? 그러면 여기서는 어떻게 찾는지 한번 봅시다. 여기는 이제 제가 요 자세한 거는 설명을 안 드리지만 라이트룸은 라이브러리를 들어가면 이제 관리와 관련된 그런 파일들이 나옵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여기 폴더라는 걸 보시면은, 자, 조금 확대해서 보여줄게요. 자, 폴더라는 거 보면은 제가 아까 전에 가져온 외장하드가 이거거든요. 삼성 P5. 요게 지금 활성화되면서 요거 하나가 딱 나오고 퍼스널 프로젝트 나오죠. 파일. 그래서 요 퍼스널 프로젝트에 들어가면은 모든 파일을 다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아까 전에 그 되게 느리게 폴더에서 보기 힘들었던 거 한번 볼게요. 어떻게 쉽게 여기서 찾아서 볼 수 있나. 퍼스널 프로젝트에서 전지적 작가 시점 벌써 쫙 뜨지만, 벌써 빠르게 쫙 뜨지만 그 중에서도 요 프레임 요 안에 있는 거 되게, 되게 보고 싶었는데 오래 걸리고 막 이랬잖아요. 자, 여기서는 이미 가져오기라는 걸 통해서 다 가져왔기 때문에 그냥 순식간에 다 뜨고요. 훨씬 빠르죠. 보기도 얼마나 편해요. 만약에 나 이걸 좀 크게 해서 보고 싶어? 그러면 클릭한 거를 큰 파일로 해서 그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.
훨씬 빠르고 보기 편합니다.
자, 이번엔 캡처원을 보는데요. 캡처원에도 요 라이브러리라는 게 존재하는데요. 라이트룸의 라이브러리처럼 요거를 클릭하면은 외장 하드뿐만 아니라 이제 이 캡처원으로 가져왔던 폴더들이 다 보입니다. 그 외장 하드 요 삼성 T5에서 우리가 그 중에서도 요 전지적 작가 시점에서도 요 여기 있던 것들을 좀 봤잖아요. 그래서 한번 쭉 보면은 클릭하면은 아주 빠르게 요 안에 있는 사진들이 다 보실 수 있습니다. 조금 이거는 시간이 좀 걸리는데 미리 보기가 설정이 어떻게 돼 있느냐에 따라서 조금 틀리긴 하는데 그래도 꽤 빠르게 보실 수 있고요. 그뿐만 아니라 이제 사진을 이제 확대해서 보기도 하고, 확대해서 보기도 편하고, 여러 가지 사진을 비교해서 이렇게 볼 수도 있고, 뿐만 아니라 여러 개의 사진을 같이 동시에 이렇게 볼 수도 있는 그런 보기 기능이 굉장히 편하죠. 확대하거나 비교해서 보거나 여러 사진을 같이 보는 그런 기능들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사진을 보는 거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제 사진을 찾는 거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. 이건 라이트룸 클래식인데 라이트룸 클래식 사진을 찾는 것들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필터라는 거를 이용해서 뭐 별표 쳤던 사진들을 뭐 찾고 싶다. 별 2개 친 거를 찾고 싶다. 그러면 지금 별 2개 친 것만 싹 모이거든요. 별 하나 친 거는 더 많으니까 더 많이 모입니다. 이렇게 쫙 보이죠. 별 3개, 4개 친 거, 별 5개 친 거 이렇게 보이기도 하고요. 그래서 뭐 빨간색으로 이렇게 표시해 놓은 것만 찾아라. 그러면 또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한 것만 이렇게 찾기도 하고요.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메타데이터나 여러 가지 모든 그 정보들을 다 사용할 수 있는데, 뭐 파일 이름 중에서 하나 찾아라 그러면 텍스트를 파일 이름으로 해놓고 뭐 2355라는 파일 이름이 있는 이게 2355거든요. 이 사진을 바로 찾죠. 이렇게 바로 235. 이렇게 쉽게 사진을 또 찾을 수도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캡처원도 한번 볼게요. 캡처원도 아까 똑같은 내용인데, 그래서 뭐 별 하나짜리만 보여줘라. 별 하나 친 거, 별 3개 친 거 보여줘라. 3개 이상을 보여주는 겁니다. 별 5개만 보여줘라. 5개만 보여주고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빨간색으로 표시한 것만 보여줘라. 그러면 또 이렇게 딱 찾을 수도 있고, 캡처원이랑 비슷하게 다 적용할 수가 있고요. 자, 그것뿐만 아니라 여기서 여러 가지로 또 아까 제가 파일 이름 찾는 거 했었잖아요. 뭐 그런 것도 할 수가 있습니다. 여러 가지 방식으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언제 뭐 촬영한 거가 촬영한 사진을 찾아라 뭐 그렇게 찾을 수도 있고, 뭐 파일 사이즈라든지 뭐 카메라 렌즈가 뭘로 찍힌 사진만 찾아라 뭐 그런 것들도 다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저는 하나 여기서 또 파일 이름 뭐 하나 찾아볼게요. 0806 찾아라. 자, 0806으로 된 사진을 찾아라 했더니 여기 0806 이 포함된 사진을 이렇게 찾았습니다. 라이트룸과 캡처원을 사용하면 이렇게 쉽게 여러 가지 방식으로 사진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. 마치 우리가 데이터베이스, 어떤 정보를 데이터베이스화 시켰을 때 이 필터링으로 그 데이터를 찾거나 분류할 수 있잖아요. 마찬가지로 여기 할 수 있습니다. 사진에 대한 모든 정보를 가지고 필터링과 찾는 기능들을 적용해서 찾을 수가 있는.